이번 시간에는 영 점 구구구 이렇게 계속 나가는 순환소수가 있는데요. 이 순환소수의 값이 왜 일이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 점 구구구구 이 순환소수를 간단하게 쓰면 영 점 구 땡이잖아요. 자, 이것을 분수로 고치면 이렇게 설명하죠. 순환마디가 하나니까 분모는 구고 그 다음에 분자도 구가 되어서 값이 일입니다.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학생들이 이건 이해를 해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지만 영 점 구구구 이렇게 계속 나가는데요. 왜 일이 되는 거예요? 라고 또 질문을 합니다. 이럴 때 참 난감하죠. 자, 이게 왜 과연 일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삼분의 일을 소수로 고치면 어떻게 될까요? 삼분의 일을 소수로 고치면 분자 일을 분모 삼으로 나누면 되죠. 영 점 삼, 구가 되고 또 일이 되니까 삼, 구, 또 일. 계속 이렇게 나가겠다, 그죠? 영 점 삼삼삼삼 이렇게 계속 되는 건 알겠죠? 자, 이렇게 계속 나갑니다. 이런 순환소수가 되겠죠. 자, 이제 이 등식은 성립하는 등식이에요. 이 등식은 성립합니다. 삼분의 일이 영 점 삼삼삼삼 이렇게 계속 나가요. 여러분들 등식의 성질 중에요. A와 B가 같을 때 등식의 양변에, 이 성립하는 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 C를 곱해도 등식은 그렇죠, 성립하죠. 그래서 에이씨와 비씨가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같죠. 자, 이것을 이용해서 이제 생각해 볼 텐데 이 등식의 양변에 삼을 한번 곱해 볼게요. 삼을 곱하면 이것과 이걸 곱하면 네, 일이 되죠. 그 다음에 영 점 삼삼삼삼 이 순환소수에다가 삼을 곱하면요. 여기 삼을 곱하는 거잖아요. 다 삼을 곱하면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영 점 구구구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영 점 구구구구 이 순환소수의 값이 일이 됩니다.